어느 날 트위터에 올라온 트윗 하나, 림버스 컴퍼니라는 게임에 관심이 생긴 대협은 림버스 컴퍼니 방송을 하기로 하는데.
<laughs> 아니 이거 뭔가 이게 시청자 수 이게 실화인가? 방송 일 분 만에 이 천 명은 이게 맞나 싶은데, 아, 이거 버그겠지? 아마 리마키들이 많이 보러 왔을 것 같소이다. 오늘 내가 이 열두 명의 십이 초텐, 약간 십이 사도 이런 것도 아니고 십이 초텐이라 하니까 좀 도대체 왜 십이 초텐이냐고. 아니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길래 초텐이라고 정신적으로 아주 글러먹고 게으르고 나태한 소저가 한 명 있는데 그 소저를 이제 빼다 닮은 사람들이 열두 명이나 있다고 그래가지고 십이 초텐이라 부르게 되었소이다. 자, 그러면 슬슬 시간이 됐으니까 첫인상들을 작성을 좀 한번 바로 가보겠네. 피브이를 보면은 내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우선 첫인상을 두 개로 한번 나눠보겠소이다. 얼굴만 보고 좀 판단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피브이들을 보고 한번 다시 써보겠네. 내가 이것도 대충 보고 이 미리 준비해온 것들이 또 있소이다. 우선 이렇게 쓱 봤는데 나 눈에 띄는 자가 좀 있었네. 이자 있지 않은가? 내가 아직 이름도 모르겠지만 이 소형제기는 이게 좀 어울려 보였네. <laughs> 좀 물도 에비앙 같은 걸 좋아할 것 같고 인테리어도 검은색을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물씬 풍기고 있었네. 대기업 다니고 에비앙 마시고 검은 인테리어 좋아할 상. 또 내가 생각이 났던 게 또 한 명 있지. 이거 딱 두 개 준비해왔는데 좀 닮았던데. <laughs> 하나 생각이 들었던 것은 이 눈에서 은은한 광기가 느껴진다. 무슨 말인지 알겠는가? 그 다음에 또 생각이 났던 것은 시침하고 분침하고 일치하면 뭔가 일어날 것 같은 약간 이런 기믹들 많이 있지 않은가? 머리가 시계라면은 이런 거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laughs> 머리 열리면서 뻐꾹 뻐꾹 할 수도 있지 않은가? 자, 그 다음에 또 생각이 들었던 것은 약간 음침하고 해킹 잘할 것처럼 생겼었는데 세상이 밝고 아름답게 보일 것 같은 맑은 눈의 기질이 있다. 이 소저는 그 서쪽 있지 않은가? 그쪽 지역에 좀 인물같이 생겼다. 서역 사람 같다. 뭔가 사연 있어 보임. 툴툴대면서 도와줄 것 같음. 이 소저는 어... 이 느낌이 딱히 없네. 뭔가 이렇다 꽂히는 느낌이 없어이다. 성격이 좋아 보이진 않는다. 이 피브이를 봐야 좀 판단이 서겠는데. 시정잡배. 이 소저는 뭔가 총 쓸 것 같고 이런 알선해주는 일들 있지 않은가? 바 같은 데서 이렇게 막 의뢰 같은 거 받아주고 그런 연결해주는 브로커 느낌 하오문 같다. 이 소저는 왜 색을 뺏겼는가? 아, 남자라고. 이 소형제는 자존심 세 보이네. 뭔가 망설임이 많아 보이는 소저네. 하지만 중요할 때 뭔가 울면서 해낼 것 같은 느낌. 이 소저는 여유가 좀 있어 보이네. 뭔가 다른 생각이 있어 보인다. 다른 사람과 이제 동상이몽 다른 곳을 쫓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구만. 아니 근데 이거는 내가 첫인상을 판단하기 전에 이거 앵보공이 하루 종일 이제 그
자, 오늘부터 그레고르 컴퍼니라 부르겠습니다. 아!
이름도 외웠네. 그레고리가 뭐 어쩌고 저쩌고 그레고리 컴퍼니로 바꿔야 된다. 여기 있는 모든 사람 중에 이자만 알고 있네. 피곤해 보인다. 육체적인 단련이 필요해 보임. 자, 이렇게 첫인상을 모두 적어봤소이다. 자, 그러면 피브이들을 보도록 하겠소이다. 싱클레어.
더 해야 될 말이 있나요?
아니 뭐 진짜 색이 반반밖에 없는 소형제였구만.
회사는 진짜 이럴 때 아니야.
생각보다 좀 우울해 보이는데.
자꾸 기대를 하면 안 돼, 싱클레어.
자신의 일은 스스로 하자. 그 말이 옳소이다.
괜찮. 그 개, 이게 말뚝을 쓸 거예요!
음, 바르고 고음을 쓰게. 색이 반밖에 없는데 말뚝을 좋아함. 이거밖에 쓸 말이 없구만.
파우스트예요. 당신의 인생에서 한 번 마주칠까 말까 하는 천재죠.
파우스트.
대부분의 호기심에는 제가 대답해줄 수, 만족할 수 있는 지점.
내가 좀 예상한 목소리랑 거의 근접한 듯하네. 약간 오만해 보이는데. 굉장히 똑똑해 보였다. 전법에 능하며 제갈세가만큼 조금 오만해 보임. 나 드디어 나왔구만. 너무 기대가 되었네.
메르소, 그렇게 불러주겠습니까?
오, 예상한 그 느낌인데.
였습니다.
에비앙 잘 마시겠구만.
고막을 찢을 왼쪽 두 번째 열부터 오른쪽 십오 번째 열까지 나에게 쏠려있는 눈알들의 시선, 팔십구 개의 검지와 여든여섯 개의 목구멍에서부터 쇄도하는 슬픔, 공포, 혐오, 매도.
자네에게 주어지는 합격 목걸이. 약간 생각보다 이제 큰 인상은 변하지 않은 느낌이네. 에비앙 마시면서 랩하는 그의 목에 걸어지는 합격 목걸이.
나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금 떠오르는 건 만단지혜겠지.
음,
짧은 시간 안에 의도를 전달할 수 있으니까. 만단지혜는 만물의 단축은 지고의 예술이다. 이제 왔나?
정신머리가 사파 같은 소시였구만. 정말이지 별다줄일세.
나 외에는 할 수 없는 일이지.
하하하하하.
료슈, 요로시쿠.
자기가 친 개그에 그렇게 웃어 보이면은 좀 그렇소이다. 개그치고 혼자 웃음, 눈치 없어 보임. 요로시쿠, 요로쇼쿠였던가.
히스클리프.
히스클리프.
사람 박살내는 건 내 전문이지.
아, 역시 자네는 내가 시장 잡배일 줄 알았소이다.
물론 내가 네 상대로.
하하하하.
난 흘리게 하는 건 더 싫어하고 원체 가진.
아니, 딱 보이지 않은가? 자네는 완벽한 시장 잡배의 상일세. 역시 깡패 같은 게 마인드에서부터 보이고 있지 않은가? 내가 예상한 대로 시장 잡배가 맞았소이다.
이스마엘이라고 불러주세요. 사무소를 전전했던 것도 외곽을 탐사했던 것도 어쩌면 그게 틀렸...
아, 작살이구만. 약간 바다와 관련 있는 수로채 소저 정했소이다. 장강 수로채, 수로채 말인가? 아, 해적들이네.
홍루라고 한답니다. 잘해보자고요, 우리.
아래 목소리부터 이 약간 이 정신이 엇나감이 느껴지고 있네.
우와, 당신 지금 보니까 뭐 어디에나 있을 법한 흔한 집안이죠. 아마 다들 비슷하지 않을까요? 조리장에게 반찬 투정을 하고 옷 입혀주는 사용인들을 쓸데없이 곤란하게 해서 할아버지에게 혼나는 것 같지 마.
아래 세가의 공자였구만. 아, 공자라.
제 말이 뭔가 이상했나요?
아니, 이상한 거 하나도 없었네. 명문세가 도련님, 약간 공감감.
단테 씨는 돈 좋아해? 난 그게 제일 좋던데. 펑펑 쓰고 팍팍 벌면 되는 거지 뭐.
욜로구만 욜로. 아주 엠지하네.
그래 줄 거지.
아주 엠지한 소저. 욜로. 쓰고 죽자. 오늘만 사는 소저.
응.
그레고르.
그래 구르다. 이 팔에 관심이 있나? 왜? 탐나나 보지? 아니라고?
아니, 벌레 같구만.
의외일지 모르겠지. 곳에서.
오! 근데 손이 이러면은 서 있을 때 한쪽으로 기우는 거 아닌가 몸이. 아니 척추에 안 좋겠구만. 자네 척추 내가 걱정을 해주겠네. 상체 불균형, 척추 수술 괜찮을까? 지금부터라도 허리를 피는 게 좋아 보이는군.
역시 관리자께서는 남을 통솔하시는데 걸맞으십니다.
음?
이 오티스 관리자님의 충직한 부관으로서 충성을 다할 명령만 주신다면 반드시 성공해보다.
허리 성격 안 좋아 보인다 그랬는데 충신이었구만. 아니 근데 이렇게 좋은 소리를 계속 반복해주는 사람은 그렇게 크게 믿으면 안 되네.
왜 오기만 하면 될 일이야.
충신 인척 하고 있지만 언제 통수를 칠지 모른다.
이상이라고 하오. 속이는 이상이요. 바깥 세상에 관심을 두는 것은 바깥은 이상적이지 않기 때문이요.
이상 중독자. 음.
그러나 이상적인 것이 무언이 아니.
자네를 이상홀릭이라 부르겠네.
나 이상적인 대답이 떠오르진 않소.
이상러버, 이상홀릭, 이상 중독자. 아니 근데 내가 그 이런 말을 해도 되려나?
이상적이지 않았소.
이 말한 다음에 나 방금 좀 멋있었다, 약간 이렇게 생각할까봐 좀 무섭네. 이상홀릭, 이상 중독자, 이상러버, 나 조금 멋있었다.
난 돈키호테일세. 관리자 나리는 꿈이 있는가? 나는 있다네. 정의로운 세상을 이 몸의 손으로 일구겠다. 그대도 관심이 마구 생기지 않는가?
음!
자, 뭔가 함께라면 다 무엇이란 말인가?
사파척결! 명문 정파!
그럴 리 없다. 이런 흉물스러운 것! 필시 악의 무리들이 이 몸의 눈을 가리려는 행태일 게 뻔하다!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니 근데 아까 그 대사들 들어보니까 약간 그 무고한 사람들 죽이면서 이거는 이 간악한 사파와 마귀의 무리들이 나의 눈을 속인 것이다 이러면서 죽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들긴 하지만 일단 첫인상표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명문 정파, 사파척결, 정의 실현 아주 마음에 듦. 자, 이렇게가 피브이를 보고 나서 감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땠는가? 재밌게 보았는가? 그러면 이제 바로 게임을 들어가 보겠네. 다른 영상도 보겠나? 자!